어? 소리 들리는데요?
어, 네, 들려요.
<laughs> 아, 대박. 뭐야? <laughs> 뭐야? 너무 편한데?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.
여보세요? 야, 들려?
아, 이게 소리가 그냥 선글라스 썼는데 들리네? 우와, 이거 지금 살 수 있는 거예요? 진짜 편한 것 같은데?
어, 엄마, 나 준우. 나 지금 선글라스로 통화하고 있다? 아, 진짜 선글라스 통화하고 있다니까?
귀 막아도 막 들려요. <laughs> 어디서 들리는 거야?
그 이어폰 착용한 것처럼 진짜로 음악이 들려요. 피디님 말씀하시는 것도 지금 되게 잘 들리고요. 아, 진짜 신기하다. 아, 진짜 신기하다. 나 지금 이거 선글라스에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통화하는 거거든. 아, 진짜 신기하다.
원래 이게 보통 이렇게 선글라스 쓰면은 막 다른 거 뭐 할 때 막 이어폰도 끼고 하면 다른 사람 소리 안 들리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안 껴도 들리니까 와, 진짜 신기하다. 디자인도 되게 예쁜 것 같은데? 거울 봐야겠다. 되게 잘 어울린다. 제가 갖고 있는 선글라스보다 예쁜 것 같아요.
네, 제가 선글라스 매니아여가지고 이런 거에 왠지 더 끌리는 것 같아요. 완전 꿀템.